저 멀리 치악산 비로봉이 보이고 옆으로 쭉 가면은 이게 이 동네에서 소문난 밤산. 저희가 모두 밤이라 하더라고요. 그래서 가서 얼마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밤산 올라가는 길입니다. 하늘 끝에 밤이 얼마나 있을까. 밤나무 큰 게 있네요. 여기에 많이 떨어졌는데 이것들이 엄청 크네요. 여기. 아이고, 이거 뭐 땅바닥에도 밤천지. 불로소득. 시골 살면 이런 불로소득이 많이 생기죠. 알밤 이렇게. 밤 줍는 재미가 또 재미는 있죠. 이것도 까면은 알밤이 툭. 아, 이런 큰 거 나올 때 정말 기분 좋은데 이렇게. 원주에는 밤이 참 많은 것 같아요. 여기도 있고. 뭐 밤이 사방에 떨어져 있어 가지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. 아이고, 뭐 밤 천지다. 여기도 있고. 벌써 그냥 잠깐 사이에 이만큼 주웠네. 알 까는 재미. 삶아가지고 먹으면 고소하니 밤 맛이 끝내주죠. 따봉 이런 거 까면은 또 밤이. 아, 이것도 크다. 야, 이거 보세요, 이거. 이게 다 이게 공짜로 얻는 불로소득이죠. 엄청 크네요. 잠깐 사이에 주운 건데 양이 엄청나게 많이 주웠네요, 이게. 자, 저 밑에서는 또 새댁이 열심히 줍고 있습니다. 원주 밤이 정말 많네요. 이 전부 다 밤산인데 이 바닥이 밤이 여기저기 많이 떨어져 있어요. 그만 집에 가자 그래도 밤 줍는 재미에 빠져가지고 집에도 안 가고 밤 들고 갈 일이 걱정이네요. 한 시간 주셨는데 이렇게 많이 주셨어요. 한 시간. 밤을 엄청 많이 주셨네요. 이게 양이 장난이 아닌 것 같은데 한번 저어봐야 되겠네요.
알도 굵고 깨끗하고 이 벌레도 많이 안 먹었더라고요. 이게 정신없이 줍다 보니까 1시간 만에 이렇게 많이 주웠어요. 그리고 이제 가방에도 들은 거. 어휴, 무거워. 어휴. 와, 넘치네. 야, 이거 1시간 만에 주신 게 이렇게 많아요. 야, 이 정도면은 뭐 겨울 간식 다 마련한 셈이 됐네요. 어휴, 겨울 간식이 이제 다 끝난 것 같아요. 이 정도면. 아, 이거 이제 겨울에 이제 밤도 구워 먹고 쪄 먹고 또 밤빵도 만들어 먹고 충분한 양이 된 것 같아요. 겨울 간식 잘 먹겠습니다.